자리를 이동했습니다. 단풍 구경 모두 다녀오셨습니까? 아, 단풍이 아주 햇빛에 반사돼서 너무너무 곱습니다. 금년 단풍은 미운에 이쁜에 해도 실물로다가 이렇게 봐야 <laughs> 참 아름답습니다. 이런 색의 용피석을 <laughs> 찾았으면 하는 바람을 봅니다. 바라봅니다. 여기는 봄과 여름에 한 번씩 왔던 곳이고 좋은 추억이 있었던 곳입니다. 저 용피석을 봄에 한 점, 여름에 한 점 했었죠. 오늘도 한 점을 기대하면서 가을이니까요. 늦가을이지만 좀 늦게 왔습니다. 이곳은 많은 분들이 왔다 가시는 곳이고 한 뭐 최소 수십 명은 왔다 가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래도 이삭 줍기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뭐 1시간, 2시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예, 열심히 한번 찾아봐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가변에서 또 용피로 보이는 오랜만에 봤어요. 아, 참 용피는 다양합니다. 같은 청색이든 뭐든 참 색이 모암은 물론이고 색이 오묘하게 다 틀려요. 조금씩 조금씩. 참 이래서 이 미석에 취하나 봅니다. 호피도 마찬가지고요. 이 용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수마와 색, 형까지 나와주면 진짜 금상첨화지요. 진짜 어느 돌에 진짜 비할 게 아닌데 참 아름답습니다. 만약에 실물로 보면 호피를 오래 전에 선배님들은 호피를 많이 접해 보셨겠지만 호피 석질과 비슷하고 수마 역시 미사리 호피나 금강의 수마 좋은 호피들, 가평이든 다 거의 유사하거든요.
근데 이제 호피에서 볼 수 없는, 보기 힘든 붉은색 계열이 용피에서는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용피 중에서는 아직도 적용피를 제일 선호하고, 아, 색깔 참 곱습니다. 수마도 예쁘고요. 묵직합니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호피깔이거든요. 예. 요건 조금 모암이 아쉬운데 수마든 뭐 이거 다 됐어요. 다 돼서 색깔이 밝고 화려합니다. 지금 해가 지금 거의 안 보이는데 그래도 밝게 보이죠. 아, 참 예쁩니다. 고는 한 20, 폭은 장은 한 10, 장도 한 20 정도 돼 보이고, 폭은 한 5cm 정도 돼 보이네요. 돌 위에 한번, 자, 이렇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닦았는데 <laughs> 잘 지었는지 모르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물가변에서 용피석으로 보이는, 적용피석으로 보이는 돌을 하나를 봤는데요. 수마는 조금 떨어지는데 한번 볼까요? 이끼가 아주 많이 꼈네요. 밑바닥은 아주 수마는 아주 좋습니다. 역시 흙이나 모래에 있는 에서 발견된 돌들은 수마감이 좋죠. 이끼가 다 제거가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모암은 괜찮아요. 네. 그냥 뭐 수마가 조금 더 좋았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는데, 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뭐 훌륭하지요. 역시 이곳은 아주 봄, 여름, 가을까지 저경피를 선물해 줍니다. 크기는 한 30이 좀 넘어 보이죠? 높이는 고가 한 18, 19, 폭은 50, 한 13 정도 될 것 같고요. 이걸 바닥으로 좀 놓고 조금 더 씻은 다음에 바위 위에 한번 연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저경피 한 점 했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네, 대충 좀 씻어서 돌 위에 올려봤습니다. 크기로나 색으로나 모암이로나 정말 마음에 듭니다. 역시 색이 고와야 되는군요. 용피는. 피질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양석을 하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이쪽 부분이 좀 이렇게 좀 아쉽죠? 네. 뭐 밉자가락 부분도 너무 좋습니다. 네. 뭐 어디 파나 뭐 금이 가거나 그런 것이 없고 너무 좋습니다. 아까 그 단풍 나무를 봐서 그런가요? 색깔이 너무 흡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돌치님. <laughs> 아주 단풍이 꽉 찬 산 하나를 들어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하, 상쾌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탐석은 갈대숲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건너편 봄에는 벚꽃을 보여주고, 여름에는 풍성함을 보여주고, 가을에는 이렇게 왕성한 단풍을 보여주는 곳에서 오늘 탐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했는데 오늘 영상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더욱 멋진 영상으로 다음에 뵙기를 약속드리면서 오늘 탐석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